일단 이거 넣을 거 먼저 넣어줘. 음, 뜯어줄게.
응.
응.
두 개 다냐?
응.
이것도 두 개 다 넣는 거야?
응.
하나 보여주면 내가 하고 할게.
여기 부어서 비비면 돼.
아니, 하나 보여주면 한다고.
하나씩?
응.
어려운 거 아니야? 아, 그거 내려놓으면 안 돼. 섞여.
이것도, 이것,
봐봐. 이렇게. 이렇게 하는 거야. 이렇게 살살.
이것도 하나씩 한 거.
응. 응.
우와, 맛있는, 맛있게 보여. 응? 방금 나한테 튀겼는데, 어, 여기 있다.
맛있게 보여?
먹어봐야지.
이거 다 못하면 하나씩만 할까?
음, 맛있어.
다 만들까, 그럼? 만드, 맛있어? 어? 이것도 부어줘.
음.
응.
이거는 왜 더 조금이야? 이게 더 많고?
음. 자, 이거는 국물은 엄마가 넣을게. 흘리면 안 돼.
아니, 내가 넣을게.
나중에 크면 네가 혼자 다 넣어, 알았지?
싫어. 싫어.
이거 액체라서 안 돼.
아니, 진짜 내가 할 수 있다고.
아니, 아니, 아니. 엄마 할게. 이렇게 해서 잘 부어줘.
이거 와사비인 줄 알았는데 물이었어?
그래, 그래서 안 된다고 한 거야.
아, 물이라서?
응.
물을 왜 그냥 여기서 따면 되지.
매야?
뜨면 될 것을 왜.
닭고기도 삶고 있고.
나 물 먹고 싶어지잖아.
물을 왜 먹어?
나 물 먹고 싶어.
물 먹고 싶어?
응.
잠깐만. 응.
벌써부터 유부초밥 냄새가 난다.
좋아?
이쪽 아니야, 이쪽.
맛있어? 음. 맛있겠지.
응.
안 돼, 이걸 왜 넣어? 이건 맛있는 거지.
안 넣었어. 아, 안.
이렇게 비빌 때는 한 번씩 눌러서 이렇게. 그리고 잠깐만, 이 계란을 떠서 하얀 밥 쪽으로 한번 해서 또 살살 누르고, 너무 꾹꾹 누르면 밥이 터지지만 잘 비빌 줄 모를 때는 그냥 꾹꾹 누르는 거야.
응.
응, 다, 다 잘하게 된 다음에 살살 비비는 거고.
난 잘, 잘 비빌, 난 잘 비빌 줄 몰라.
응. 조절도 못하는데 살살 비빈다고 막 휘저으면 튀기기만 하고 안 비벼지거든.
나처럼?
아니, 또 잘못한 적 없는데. 응. 맛있겠다.
아니, 짱짱 너무
요리사 같다.
요리사하고 했으니까 이렇게 해야 돼.
안 돼, 아니야. 음. 이제 유부에다 넣어보자.
우와, 랄랄랄라. 아, 잠깐만. 해봐.
음, 깨끗해. 아이고, 귀여워.
깨끗이 헹궜냐고, 물, 그거 비누.
음, 깨끗해. 유, 딱. 잠깐만.
바다에 다 흘려있어. 자꾸 내 발가락이 자꾸 굴려고. 아빠, 아니 엄마, 근데 닭고기 냄새가 이기, 이기고 있는 것 같아. 이거 냄새가 이기고 있는 것 같아.
당연히 유부초밥이 이기지. 누가 했는데.
맞아.
음, 맛있게 먹어요.
음.
음, 잘 먹겠습니다.
그런데 오토바이가 가고, 그런데 갑자기 차도 가고, 차도 많이 가고, 갑자기 오토바이도 가. 그리고 강아지도 아직도 안 자고 아까 가던데 어떤 사람이 데리고, 그리고 또 아까 경찰차는 왜 간 거야? 경찰차도 있었어.
엄마랑 밖에 나와서 좋아요?
응.
응.
근데 사람들도 아직 많이 활동해. 그 아직 아침도 아닌데 밤도 아닌데 잠도 안 자고 왜 나온 거야?
너처럼. <laughs> 뽑기 할까?
그냥
응.
너무 무거워서 깜짝 놀랐다.
오백 원짜리 네 개만 쓰는 거야.
물 쓸까요? 물 쓸까?
이천 원의 한도 내에서 써?
차, 어?
이천 원의 한도 내에서 써?
그러면 나 몰라.
음.
일단 나 이거나 해야 되는데.
음.
이거 몇 개 넣는 거야? 이거 몇 개 넣는 거야?
이거 얼만지 봐봐. 오백 원이면 한 개.
두 개라고 써있어?
음.
여기에 두 개라고 써있어야 돼?
오백 원짜리 맞지? 음.
이거 봐봐, 오백 원.
어, 이게 오백 원 하나 써 있잖아.
한국어래. 어디가 노는 곳이야? 어디가 노는 곳이야? 여기 이거?
잘했어.
여기가? 세 번째를 생겼네.
응.
엄마!
응?
이거?
어, 잘하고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
오리 뽑았어.
오, 잘하는데. <laughs> 엄마 주머니 넣었어? 응.
이거 두 개, 저기 거 두 개 하는 거야.
응.
그치? 이거 하고 싶다.
천 원인데? 오백 원짜리 두 개야. 해도 돼. 너무 좋아? <laughs>
여기에서도 좀 뭐 사자.
빨리 가서 자야 돼. 너 에그 박사 읽기로 했잖아, 자기 전에.
어, 말랑이 사야지, 말랑이.
여기다. 응.
하나는 뭐야? <laughs>
모기약. <laughs>
이제 저쪽 팔 차례야.
응. 오백 원짜리 하나 남았는데? 거기 비싸서 없어.
아니, 엄마가, 엄마가 오백 원짜리 두 개, 아니, 네 개 하라고 했잖아.
오백 원 하나 쓸 수 있어. 응. 지금 오백 원짜리 한 개랑 두 개 썼잖아. 이제 하나 남았어.
아니, 나 두 개만, 한번 만져봐. 나 두 개만 뽑았어. 오백 원.
둘 다 오백 원이야? 그럼 저기서 천 원짜리 뽑을 게 있어?
몰라, 나도. 이건 원래 비싸.
응. 뭐 있나 봐봐.
이게 중에서 골라서 하는 거. 천 원 있네? 저기. 오백 원짜리 두 개면 돼.
아, 그래. 이거 되는 거야? 해봐.
여기에 넣는 거. 다 이거 다 이 중에서, 이 중에서 골라서 하는 거야.
정하고 싶은 거.
난 이걸로 할게.
음.
이게 더 작은 건 있으니까.
그래.
있긴 있지?
음. 오백 원짜리 맞아?
어린, 어, 맞아.
음.
일, 또, 이거 맞나? 맞다. 응, 여기.
응?
잠그면.
음.
어디가 나오는 곳이야?
모르지, 나도 안 해.
아, 여기다.
응.
여기는 잘 모르.
힘껏 돌려.
어? 어디나, 어디에서 나오는 거지? 어, 여기다. 여긴 아니야. 답 아니지? 이쪽이야.
음.
뭐지? 궁금하다, 정말. 이거다.
집에 가서 열어봐.
응.
주세요. 여기. 응. 가자. 팝콘 사갖고 가자.
응, 여기.
응.